그것 좀 지우시고요.
네.
선글라스 지워주세요. 그대로 녹화 떠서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 드디어 창세기를 읽습니다. 하나님, 어, 구약의 처음인 책인 우리 창세기를 읽을 때 우리 아이들에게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주신 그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고등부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우리의 눈이 뜨이고 영안이 열릴 수 있도록 마음이 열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은이 먼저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셔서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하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하루가 지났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물 한가운데에 창공이 생겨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하셨다. 하나님이 이처럼 창공을 만드시고서 물을 창공 아래에 있는 물과 창공 위에 있는 물로 나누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창공을 하늘이라 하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튿날이 지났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은 드러나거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고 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고 하셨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땅은 풀을, 음, 풀을 돋아나게 하여라. 씨를 맺는 식물과 씨 있는 열매를 맺는 나무가 그 종류대로 땅 위에서 돋아나게 하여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땅은 푸른 움을 돋아나게 하고 씨를 맺는 식물을 그 종류대로 나게 하고 씨 있는 열매를 맺는 나무를 그 종류대로 돋아나게 하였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사흘날이 지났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늘 창공에 빛나는 것들이 생겨서 낮과 밤을 가르고 계절과 날과 해를 나타내는 표가 되어라. 또 하늘 창공에 있는 빛나는 것들은 땅을 환히 비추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두 큰 빛을 만드시고 둘 가운데서 큰 빛으로는 낮을 다스리게 하시고 작은 빛으로는 밤을 다스리게 하셨다. 또 별들도 만드셨다. 하나님이 빛나는 것들을 하늘 창공에 두시고 땅을 비추게 하시고 낮과 밤을 다스리게 하시며 빛과 어둠을 가리게 하셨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나흔 날이 지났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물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고 새들은 땅 위 하늘 창공으로 날아다녀라 하셨다. 하나님이 커다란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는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고 날개 달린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이것들에게 복을 베푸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라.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여라. 새들도 땅 위에서 번성하여라 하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닷새 날이 지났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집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과 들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들짐승을 그 종류대로, 집짐승도 그 종류대로, 들에 사는 모든 길짐승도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리고 그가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사는 온갖 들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하늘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땅 위에 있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있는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이것들이 너희의 먹거리가 될 것이다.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 위에 사는 모든 것, 곧 생명력을, 생명력을 지닌 모든 것에게도 모든 푸른 풀을 먹거리로 준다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여섯 날이 지났다.
창세기 이 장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하나님은 하시던 일을 여섯 날까지 다 마치시고 이렛날에는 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다. 이렛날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으므로 하나님은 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실 때의 일은 이러하였다. 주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실 때에 주 하나님이 땅 위에 비를 내리지 않으셨고 땅을 갈 사람도 아직 없었으므로 땅에는 나무가 없고 들에는 풀 한 포기도 다시 돋아나지 않았다. 땅에서 물이 솟아서 온 땅을 적셨다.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시니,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주 하나님이 동쪽에 있는 에덴의 동산을 일구시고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셨다. 주 하나님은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열매를 맺는 온갖 나무를 땅에서 자라게 하시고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자라게 하셨다. 강 하나가 에덴에서 흘러나와서 동산을 적시고 에덴을 지난, 지나서는 네 줄기로 갈라져서 네 강을 이루었, 이루었다. 첫째 강의 이름은 비손인데 금이 나는 하윌라 온 땅을 돌아서 흘렀다. 그 땅에서는, 그 땅에서 나는 금은 질이 좋았다. 브돌라라는 향료와 홍옥수와 같은 보석도 거기에서 나왔다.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인데 구스 온 땅을 돌아서 흘렀다. 셋째 강의 이름은 티그리스인데 아시리아의 동쪽으로 흘렀다. 넷째 강은 유프라테스이다. 주 하나님이 사람을 데려다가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곳을 맡아서 돌보게 하셨다. 주 하나님이 사람에게 명하셨다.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는 반드시 죽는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 곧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 주겠다. 주 하나님이 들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흙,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로 이끌고 오셔서 그 사람이 그것을 무엇이라고 하는지를 보셨다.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물 하나하나를 이루는 것이 그대로 동물들의 이름이 되었다.
그 사람이 모든 집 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의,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붙여 주었다. 그러나 그 남자를 돕는 사람 곧 그의 짝이 없었다. 그래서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깊이 잠들게 하셨다. 그가 잠든 사이에 주 하나님이 그 남자의 갈빗대를 하나를 뽑고 그 자리는 살로 메우셨다. 주 하나님이 남자에게서 뽑아낸 갈비뼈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남자를 여, 아니 여자를 남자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그때 그 남자가 말하였다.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 남자와 그 아내가 둘 다 발가벗고 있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아멘. 감사합니다. 잠깐 묵상하시면서 어느 구절이 좋았는지 모두 체크해 주세요. 자, 다 묵상하셨죠? 너무 잘하는 말씀이니까 우리 예은이부터 한번 어느 구절이 좋았는지 얘기해 볼까요? 조예은님.
어, 삼, 일 장 삼십일 절이요.
네, 한번 읽어봐 주세요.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엿새 날이 지났다.
어떤 느낌이 들었어, 예은아?
어, 음, 우리를 손수 만드신 게, 어, 뭔가, 음, 더 친근한 느낌?
맞아요. 친근하기도 하지만 또 이제 손수 만드신 그 모든 것이 마지막에는 우리를 만드셨는데 그 우리를 만드시고 나서 너무 좋았다고 말씀하시죠. 그 다음 우리 아진이 어느 구절이 좋았을까? 재성이 준비하세요. 아진이 어느 구절이 좋았어?
음,
이 장 구 절이요.
네, 한번 읽어봐 주세요. 구절.
주 하나님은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열매를 온갖 맺, 좋은 열매를 맺는 온갖 나무를 땅에서 자라게 하시고 동산 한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자라게 하셨다.
음, 어떻게 좋았어요? 아진아.
좋은 거라기보다는 약간 좀 의문이 들어서인데 그 이게 저 이게 그 남, 주 하나님이 그 사람들한테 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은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이거를 만드 굳이 이 나무를 자라게 하신 이유가 어떤 건지 의문이 들어서.
음. 음, 음, 음. 오, 오, 우리 아진이 멋져 멋져. 아진아, 그 의문을 갖고 있는 게 너무 좋다. 뭐 다 한 번씩 의문을 가졌는데 말을 못한 것뿐이지, 얘들아. 근데 그 의문의 답을 누가 얘기하기 전에 본인이 찾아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누가 아무리 답을 얘기해줘도 그게 나이가 서른이 되고 육십이 되고 백 살이 돼도 자기가 그걸 묵상하지 않고 그것을 답을 찾아내지 않으면 아무리 옆에서 대답을 해줘도 또 까먹어요. 그리고 그게 자기 게 되질 않아. 결론은 왜 하나님이 동산 그것도 한가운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자리 잡게 하셨을까? 그것도 한가운데. 한가운데면 안 지나칠 수가 없잖아. 꼭 지나쳐야 되잖아. 그치? 그곳에 왜 두셨을까? 자꾸 우리를 보게 하시고 하셨을까를 묵상을 해야 합니다. 결론은 이따가 안전사님이 조금 정리를 해주시겠지만 한번 제가 원하는 거는 여러분이 묵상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재성이 어느 구절이 좋았을까요? 전재성님.
저는 다 좋았어요.
네, 특히 어디가 좋았어요?
그, 전 일 장이 전체적으로 좋았어요.
음, 나는 네가 참 좋다. <laughs> 재성아.
네.
<laughs> 하은아, 하은이 정하은 어디에 한번 본 데 있을까? 하은아? 정하은 지금 말 못해? 그러면 패스하고 은정이, 은진이 혹시 괜찮은 구절 있었을까요? 은정아. 은진이는? 없어.
오늘 창세기 일 장 읽었어요?
어, 오늘 일 장하고 이 장 읽었어요.
저 방금 들어와서
저는
그랬어? 은정이는?
방금 들어왔어요.
네.
은정이도?
제가요.
아, 너가 은진이가?
아니요, 저 제가 은진인데요.
어, 그, 그거 이게 자꾸 헷갈린다. 은정이는 방금 들어와서 잘 모르겠고, 은진이는 괜찮은 구절.
어, 저도 방금 방금 들어오긴 했지만 말을 할게요.
아, 들어, 아, 그러세요. 한번 해보세요.
네, 저는 어, 일 장의 삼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기라 하시니 빛이 생겼던데, 왜냐하면 이 말씀이 너무 유명해가지고
네. 음, 음,
골랐어요.
그래요. 잘하셨어요. 빛이 생겨라 해서 빛이 생겼고, 황은진이 생겨라 해서 황은진이 생겼습니다. 선생님은 어, 제일 제가 이제 새 친구반이나 새 가족반, 새 소식, 새 친구반 할 때 제일 많이 했던 얘기가 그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제일 많이 얘기합니다. 이게 믿어지니? 라고 물어보죠. 친구들에게. 이게 얼마큼 믿어지니? 라고 물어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게 믿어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안전도사님 정리해 주시겠습니다. 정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어, 재밌는 거 가르쳐 줄까요? 예, 성경 오늘 일 장, 일 장하고 이 장 읽으면서 어, 두 가지 재밌는 거 가르쳐 주면 어, 퀴즈. 사람은 어, 태어나서 어, 육식을, 육식을 했을까? 안 했을까? 퀴즈. 한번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그 좋아하는 찬양 중에 그거 있잖아요. 이씨가 이사에겐가? 그 찬양 있잖아. 이씨가 이사에게 막 결혼 축가로 많이 보이는, 불리는 거 있잖아. 그 여기 나오잖아. 이 장, 이 장에 이십삼 절에 보면은 그 남자하고 여자 보면 각주가 달려 있죠. 이 절하고 삼 절, 그러니까 이 번하고 삼 번 한번 보세요. 이 번에 남자가 이씨고 여자가 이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씨가 이샤에게, 그게 남자가 여자에게란 히브리어 얘기예요. 음, 재밌는 거 하나는 알려줬고, 하나는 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했을 때 육식을 할 수 있었을까? 성경에 보면은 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한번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거리를 주시는데 온갖 씨 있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있는 열매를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이것들이 너희의 먹거리다. 삼십 절에도 어, 그러니까 삼십 절에 모든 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모든 사는 것, 곧 생명을 지닌 모든 것에게도 모든 풀을 먹거리로 준다. 그러니까 사람에게도 먹거리를 주시고 동물에게도 먹거리를 주시잖아. 근데 다 풀을 먹도록 그렇게 지으신 거야.
그치? 그러니까 원래는 어, 사자도 그 풀을 먹고 어, 악어도 풀을 먹을, 먹어, 이 말에 따르면, 이 성경에 따르면 그런 거고, 성경에서 육식이 처음 나온 게 언제냐면 노아의 방주에서 나왔을 때 이후에부터 하나님이 고기를 먹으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두 가지. 흥미로운 거 두 가지. <laughs> 흥미 없었니? 어, 그리고 일 장에서는 어, 여러분에게 기억, 한 가지씩 일 장에 한 가지, 이 장에 한 가지를 기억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창세기는요, 어, 우리 믿음의 척도예요. 어, 창세기를 쭉 읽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지가 나타내지는데, 일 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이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혹시 또 퀴즈를 내면, 이 퀴즈를 내면 어, 일 장에서 가장 많이 쓰여진 얘기가 뭔 줄 알아? 은정아, 일 장에서 가장 많이 쓰여진 게 뭔 것 같아? 문장이? 퀴즈. 황은정 어디 갔어?
모르겠어요. 저 지금 없어요.
책이, 책이 없어?
성경책이.
Oh my god.
네, 뭐라고 써 있어요?
몰라. <laughs> 어, 시간이 별로 없나요? 어, 시간 많이 갔구나. 일 장에 보면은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 삼 절, 육 절, 구 절, 십일 절, 십사 절, 이십 절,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이십구 절 반복되는 말씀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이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학교에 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장에 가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게 하나님이 가능할까? 가능하다는 얘기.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이렇게 말씀으로 뭔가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아름답게 꾸밀 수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일 장에서는 그 말씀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 이 장에서는 음 아까 아진이가 이거는 어 여러분에게 드리는 평생, 평생 동안 드리는 여러분들한테 숙제예요. 매일 풀으라는 게 아니고 평생 동안 푸는 숙제인데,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주신 이유가 뭘까? 아까 부장 선생님도 그 얘기를 하셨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평생 동안 어, 고민하면서 이 문제를 한번 스스로 풀어보세요.
어, 스스로 풀어보시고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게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찾을 수 있을 거야. 근데 참 신기한 게 제 옆에 지금 제 첫째 딸이 지금 앉아서 성경을 읽거든요. 그 친구가 답을 말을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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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맞아 그게?
그 친구가 어, 그 자, 자기가 생각할 때는 그런 것 같다라고 답을 말을 했어. 어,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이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여러분도 찾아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 이 선악과를 왜 만드셨는지를 여러분이 어, 그거에 대한 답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신앙이 정립이 될 거야. 아셨죠? 음, 그래서 혹시 궁금한 사람은 어, 뭐 개인적으로 물어봐도 되는데, 하나님은 왜 선악과를 지으셨을까? 어떤 사람들은 선악과를 지으신 이유를 가지고 불평을 하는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거 가지고 불평을 해요. 믿지 않는 그런 이유로 삼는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어, 여러분들이 답을 지금 못해도 어, 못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고민을 하세요. 고민을 하시고 과연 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지으셨을까? 그리고 왜 사람은 이걸 먹어야, 먹어야만 했을까? 아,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그 답을 한번 찾아보세요. 혹시 찾은 사람은 전도사님께, 아니, 전도사님이나 우리 부장님께 얘기를 해주시고 맞으면 어, 맛있는 걸 사줄게요. <laughs> 아셨죠?
나도 나도.
어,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는 어, 창세기 일 장 어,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기억하시면서, 그리고 우리 예은이가 말했던 삼십일 절 모두 손수 만드시는 것을 보시고 참 좋았다 이 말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어, 좋았다라는 말씀, 그리고 아진이가 어, 했던 선악과 얘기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이 읽었던 내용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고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살아있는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 하나님께 창조받았을 때는 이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고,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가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 주님 저희들을 지으셨던 그 모습대로 회복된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더욱더 잘 믿게 하시고 그 믿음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사람, 생육하고 번성하여 우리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참석한 은정이와 아진이와 예은이를 축복하시고 하은이를 축복해 주시고 재성이와 은진이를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성경 말씀 읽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좋은 꿈 꾸게 하시고 내일 학교에 갈 때 주님 기쁜 마음으로 학교 생활도 잘할 수 있도록 어, 인도해 주시고 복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